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5월 신상 메이크업 찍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제 또 6월이에요. 또 내일부터 6월 올영 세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여러분 쇼핑하실 때 참고하시라고 이번에도 신상 메이크업 빠르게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지금 스킨케어까지 하고 왔고요. 오늘은 대부분의 제품이 다 신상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새로 써볼 제품들이 정말 많은데요. 일단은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바로 해줄게요. 클리오 킬커버 메쉬 블러 쿠션 19C 라이트. 요번에 클리오에서 쿠션이 새로 나왔거든요. 저는 이걸 쇼츠 광고를 하게 돼서 출시 전에 미리 사용을 해봤는데 이 쿠션 진짜 괜찮아요. 오늘은 광고 아니고 그냥 제가 쓰고 싶어서 쓰는 거거든요. 최근에 상해 여행 다녀왔는데 그때도 쿠션은 이거 하나 들고 갔고 요새 날씨 엄청 덥잖아요. 장시간 외출할 때는 계속 이 쿠션을 쓰고 있어요. 이렇게 메쉬망으로 되어 있는 쿠션이고요. 수부지 복합성을 타겟으로 나온 제품인 것 같긴 한데 건성인 제가 썼을 때도 크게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피부가 진짜 건조한 편이라서 웬만한 매트 쿠션은 썼을 때 피부가 무조건 당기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용하고 한 번도 당김을 느낀 적이 없어요. 피부 결도 되게 예쁘게 보정이 되고 피부가 답답하지 않게 되게 얇게 발리거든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저는 스킨케어를 촉촉하게 하다 보니까 제 평소 메이크업 영상 보면은 눈화장 하기 전까지 거의 항상 이 선커필 라인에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이 껴있는데 항상 편집하면서 그게 되게 꼴보기가 싫더라고요. <laughs> 근데 얘는 선커필 라인에 하나도 안 껴요. 주름 끼임 없이 밀착력이 되게 좋고 그리고 저는 촉촉한 쿠션이든 매트 쿠션이든 바르고 시간이 지나면 눈 밑이 건조하다 보니까 약간 갈라지듯이 들뜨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그런 현상도 없이 지속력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 모공 커버도 되게 잘 되는 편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잡티 커버력은 그렇게 높지 않더라고요. 잡티까지 완벽하게 가리려면 컨실러를 따로 써주셔야 합니다. 뭔가 몇 년 전까지는 클리오 킬커버 하면은 커버력이 진짜 좋다 하는 인식이 있었는데 뭔가 예전만큼 커버력이 빡 이렇게 좋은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모공 커버나 피부 결 보정은 아주 잘 되는 편입니다. 잡티 커버력 조금 아쉬운 거는 뭐 컨실러 쓰면 되니까 괜찮거든요. 근데 다른 건 다 마음에 드는데 딱 하나 아쉬운 점이 뭐냐면 색상이 좀 많이 차분하게 나왔어요. 처음에 딱 제품을 받아서 써봤을 때 여기 뒤에 스티커가 잘못 붙어있나? 라고 생각을 했을 정도로 분명히 19호를 발랐는데 색상이 너무 차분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는 원래 클리오 19C, 19N 중에서 19N 컬러를 더 좋아하는데 이 쿠션은 19N을 쓰면 좀 어둡게 느껴지더라고요. 19C가 그나마 조금 더 화사해서 저는 19C를 사용하는데 좀 평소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화사하게 하는 걸 좋아한다, 그런 분들이나 13호에서 17호 정도 쓰시는 분들은 저처럼 색상이 조금 아쉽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밝은 호수가 추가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쿠션이 darkening이 있진 않아가지고 시간이 지나도 색상이 더 어두워지지는 않거든요. 만약에 darkening까지 있었으면 색상이 너무 어두워서 못 썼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행히 darkening 없이 지속력이 아주 좋은 쿠션입니다. 지금 이 쿠션 구매하면 기획 세트에 스테이 퍼펙트 피니쉬 팩트 퍼플 컬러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매트 쿠션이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파우더 처리를 해줄 필요는 없었고 이렇게 팔자나 이렇게 이마, 눈썹 이 정도로 가볍게 파우더 처리해줄게요. 제가 평소에 지속력이 진짜 좋다라고 느끼는 쿠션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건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도 지속력이 진짜 좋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또 제가 이거랑 같이 썼을 때 베이스 메이크업이 안 무너지는 또 꿀조합을 발견을 했어요. 여름에 진짜 더운 날씨에도 베이스 메이크업이 무너지지 않는 내돈내산으로 발견한 꿀조합인데 그거는 제가 이번 주 일요일에 올리브영 여름 추천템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조금만 더 화사했으면 좋았겠다 싶기는 하지만 그거 외에는 진짜 나무랄 데가 없는 완전 마음에 드는 쿠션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눈썹 그릴 건데 제가 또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촬영일 기준 아직 할인이 안 들어가지만 사왔습니다. 바닐라코 슈퍼 슬림 브로우 펜슬 4호 소프트 토프 컬러고요. 이렇게 완전 슬림한 브로우 펜슬인데 매장 가서 테스트해보니까 한 올 한 올 잘 그려지더라고요. 그냥 어플로 제품 이미지만 봤을 때는 3호를 사려고 했었는데 매장에서 직접 손에 그려보니까 이 4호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형이 무르지 않고 딱딱한 편인데 너무 진하지 않으면서 슥슥 쉽게 잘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로우 카라 제품도 새로 샀어요. 에스쁘아 더 브로우 컬러 픽싱 카라 더스티 핑크. 새로운 컬러가 나왔길래 올영 세일에 사려고 장바구니에 담아뒀었는데 오늘 사용하려고 미리 사봤거든요. 핑크빛이 도는 애쉬 컬러의 브로우 카라입니다. 에스쁘아 브로우 카라는 원래 taupe 컬러 되게 잘 쓰거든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뮤드 브로우 마스카라 완전 밝은 컬러 있잖아요. 에스쁘아 이 브로우 카라도 그런 비슷한 컬러가 나왔는데 그거는 제가 써보니까 뮤드보다 조금 뭉치게 발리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그 밝은 컬러는 뮤드가 훨씬 마음에 들더라고요. 생각보다 핑크 컬러감이 확 두드러지진 않거든요. 핑크 컬러가 조금 더 잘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밝은 컬러로 한번 눈썹을 확 밝혀준 다음에 이거를 쓰셔야 핑크 컬러가 좀 티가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쉐딩은 3CE 제품 이거 새로 나왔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레이어 잇 올 컨투어 팔레트. 웜 컬러, 쿨 컬러 이렇게 두 개 나온 것 같던데 저는 이 쿨 톤 컬러 2호 애쉬 브라운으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거 케이스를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뚜껑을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자석으로 뚜껑이 아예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열었다가 이렇게 다시 붙이는 건데 이거 잘못하면 이렇게 닫다가 살이 찡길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섀도우 팔레트랑 블러셔 팔레트도 이렇게 생긴 게 나왔는데 다 뚜껑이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살짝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연한 컬러, 진한 컬러, 밝은 무펄 컬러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이 컬러로 코 쉐딩 해주겠습니다. 제가 올영 세일 때마다 진짜 잔뜩 쇼핑해서 하울 영상 올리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상해 여행 가서 또 화장품을 잔뜩 샀거든요. 그래서 사실 조금 자제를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이번에도 사고 싶은 신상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또 얼마를 쓰게 될지 살짝 걱정이 됩니다. 오, 이 쉐딩 괜찮은데요? 턱 쉐딩은 여기 두 컬러 섞어서 해주겠습니다. 제가 요 몇 달 신상 메이크업 영상을 준비해보니까 5월 신상이라도 이제 어플에 딱 5월 1일에 올라오는 게 아니라 5월 되게 며칠 전에 어플에 이제 정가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냥 정가 주고라도 사려고 올리브영 어플을 계속 들락거렸는데 제가 원래 오늘 영상에서 쓰고 싶었던 게 그 에스쁘아랑 디즈니가 콜라보한 팔레트 그거랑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 신상 컬러 베베핑크 그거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 올영 세일 시작 날짜 맞춰가지고 다 런칭을 하려고 하는지 계속 확인을 해봐도 어플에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매장 가서 사려고 보니까 테스터는 깔려있는데 재고가 없다고 해서 못 샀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올영 세일 시작하면 사가지고 제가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아이 메이크업. 에스쁘아 팔레트 못 산 대신에 이거 사왔어요. 짠! 이번에도 클리오는 토이스토리랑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아직 할인을 안 해서 34,000원 정가 주고 사왔는데 이렇게 메쉬 파우치 증정으로 들어있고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19호 자유를 찾은 보핍. 여기도 이렇게 깨알 포인트가 있습니다. 짠! 요런 컬러인데요. 이거 그냥 인스타에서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여기 막 민트 컬러도 있고 해가지고 색이 조금 난해한가 싶었는데 실물이 진짜 훨씬 예쁜데요? 이렇게 라이트한 컬러감이랑 뮤트한 컬러감이 섞여 있어서 여쿨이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사실 팔레트 디자인 자체는 이번 에스쁘아 콜라보 제품이 훨씬 마음에 들긴 했어요. 매장 가서 실물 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디자인을 떠나서 이제 제품 자체만 봤을 때는 그 에스쁘아 팔레트보다 저는 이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이 라인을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 뭔가 발색도 더 잘 올라오고 색 구성 같은 것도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다음에 이 컬러를 발라줄게요. 그래도 세일 때 사긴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컬러. 원래 투쿨포스쿨 베베핑크 오늘 사용하고 싶었는데 그거를 못 샀으니까 오늘 애교살에는 이 팔레트에 있는 쉬머 컬러 발라줄게요. 이 두 컬러 섞어가지고 언더 틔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네 가지 쉬머 컬러가 너무 예쁘거든요? 한번 손등에 발라볼게요. <gasps> 어머, 발색 너무 잘 된다. 여러분, 이거 한 번씩만 발색한 거거든요? 발색 너무 잘 되는데? 순서대로 1, 2, 3, 4 이렇게 발랐습니다. 살짝 화이트 핑크 느낌이고 레몬, 블루, 민트. 근데 이 중에서는 이 컬러가 펄 입자가 가장 잘 보입니다. 이 컬러를 일단 애교살에 발라볼게요. 애교살이 진짜 뿅 살아났어. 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자, 이렇게 발라줬고 그리고 눈두덩이에는 이거 발라줄게요. 손가락으로 톡톡. 너무 예쁘네. 그리고 이 글리터도 한번 컬러 보여드릴게요. 오, 얘는 살짝 축축한 느낌의 글리터고 여기다가 발라보면 오, 발색이 너무 시원시원하게 잘 됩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니까 납작한 브러쉬에 살살 묻혀가지고 애교살 중앙에 살짝 발라줄게요. 펄이 너무 예뻐가지고 눈 앞머리에도 살짝 발라주고 싶은데 여기에 민트 펄을 바르면 좀 너무 실험적일까요? 그냥 이 컬러 바르는 게 무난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니까 이 민트색. 발색이 좀 많이 잘 돼가지고 살짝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한번 발라볼게요. 이 팔레트 안에는 아이라인 그릴 만한 진한 컬러가 없어서 아이라이너는 따로 써줄게요. 아이라이너도 새로 샀습니다. 웨이크메이크 리얼 디파이닝 브러쉬 라이너 3호 클리어 블랙. 원래 4호 사려고 했는데 매장 가서 발색해보니까 4호는 생각보다 많이 연하더라고요. 이것도 이렇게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예요. 생얼 라이너 느낌으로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와봤습니다. 오, 완전 샤프하게 잘 그려준다. 1호, 2호는 선명한 편이어서 저처럼 약간 물탄 컬러 아이라이너 좋아하시면 3호나 4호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속눈썹. 속눈썹은 제가 원래 항상 no glue 제품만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필리밀리에서 no glue 말고 다른 신상 속눈썹이 나와서 그거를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필리밀리에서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셨거든요. 이 필리밀리랑 다인쌤이 콜라보한 포인트 가닥 속눈썹 7호 퓨어 데일리, 8호 또렷 데일리. 7호 퓨어 데일리는 완전 검정색이 아니고 살짝 브라운기가 돌고요. 그리고 왼쪽 눈용, 오른쪽 눈용이 이렇게 따로 나뉘어 있어요. 그리고 또렷 데일리는 이런 느낌. 얘는 검정색입니다. 기존에는 9mm만 있다가 이번에 10mm가 출시되고 그리고 이렇게 11mm도 증정으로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오늘 퓨어 데일리 10mm 이거 써볼게요. 제가 원래 이 풀 붙이는 걸 잘 못해가지고 no glue 속눈썹만 쓰는데 오늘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한쪽에 3개씩 붙여봤는데 일단 모양은 진짜 자연스럽고 예뻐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항상 no glue 속눈썹만 쓰다 보니까 이렇게 글루를 묻혀서 사용해야 하는 제품은 말려가지고 붙이는 게 좀 번거롭게 느껴지기는 해요. 아, 딱 이 모양으로 no glue 속눈썹이 나왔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입니다. 지금 이 속눈썹 퓨어 데일리 구매하면은 미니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가 증정되거든요. 이렇게 슬림한 마스카라인데 오늘 저는 다른 마스카라를 써볼 겁니다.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미니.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이거 모르는 분 없으시죠? 강력한 컬링 지속력과 워터프루프 효과가 특징인데 이 컬픽스 마스카라가 올리브영 온라인 단독으로 이렇게 미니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컬러는 총 6가지인데 1호에서 4호는 기존에도 있던 컬러들이고 5호 모브 브라운, 6호 플럼 블랙은 여름 한정 new 컬러라고 해요. 모브 브라운은 브라운에 모브 한 방울 탄 컬러인데 모브 계열이나 뉴트럴한 메이크업 즐겨하시는 분들이 쓰기 좋을 것 같고 이 플럼 블랙은 블랙에 플럼 한 방울 넣은 컬러라고 하는데 진한 보라색이에요. 이런 컬러 마스카라는 또 처음 봅니다. 기존 제품과 비교해보면 이 정도 사이즈. 전에 증정으로 들어있던 키링 마스카라랑 비교해보면 이렇게 살짝 더 커요. 근데 또 여기서 포인트는 이 브러쉬 크기는 본품과 동일합니다. 오늘은 모브 브라운 컬러 발라줄게요. 꼭 모브 계열 메이크업 할 때 아니라도 좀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짠! 이렇게 발라줬고 그리고 또 여기서 같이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이 이거 에뛰드 마이래쉬 세럼인데요. 에뛰드의 유명한 스테디셀러 제품인데 이것도 6월에 올리브영 온라인몰에 입점된다고 하더라고요. 임상을 통해 속눈썹 개선 효과가 입증된 한국 비건 인증 완료, paraben free, talc free 제품인데요. 딱 보기에도 뭔가 통통하죠. 보통 속눈썹 영양제가 용량이 적게는 3g부터 10g 정도까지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용량이 무려 18g. 타사 제품과 비교해서 용량 대비 가격도 아주 합리적이라서 속눈썹뿐만 아니라 뭐 눈썹이나 헤어라인까지 아낌없이 팍팍 쓸 수가 있겠더라고요. 또 제가 다양한 브랜드의 속눈썹 영양제를 써보니까 이렇게 끝에 원형 팁이 달려있는 모양이 확실히 바르기가 편합니다. 먼저 이 원형 팁으로 듬뿍듬뿍 발라주고 여기 스크류 브러쉬 부분으로 한 올 한 올 빗어주듯이 발라주면 돼요. 가성비 좋은 속눈썹 영양제 찾고 계시면 이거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에뛰드 신제품들을 5월 31일부터 6월 6일 이번 올영 세일에 각각 34%, 23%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구경해보세요. 립도 신제품 사봤는데 웨이크메이크 헬시 글로우밤 스틱. 일단은 두 컬러 사봤거든요. 7호 베리 플러쉬, 9호 모브 브리스. 매장 가서 테스트해보니까 엄청 촉촉하게 발리는 제품이더라고요. 스틱 타입인데 되게 수분감 있게 발려요. 9호 모브 브리스. 요거는 제가 또 이름에 모브 들어가면 못 참잖아요. <laughs> 이 두 컬러 다 제가 갔던 매장에는 테스터가 없어가지고 그냥 상세 페이지 발색컷만 보고 샀는데 둘 다 막 그렇게 쿨한 느낌은 아니에요.
7호는 좀 미지근 컬러일 거라고 생각하고 샀는데 9호도 생각보다 별로 쿨한 느낌이 안 드네요. 오늘은 좀 화사한 색감이 어울릴 것 같아서 7호 베리 플러쉬 발라줄게요. 지웠는데 착색은 하나도 없습니다. 엄청 촉촉해요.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막 마음에 쏙 든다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말고는 딱히 궁금한 신상이 없었어가지고 오늘 립은 그냥 이렇게 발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한 립 신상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번 올영세일 한번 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뭔가 좀 애매해. 조금 더 쿨한 색깔을 살 걸 그랬나 봐요. 그리고 블러셔도 신상인데요. 하밍 멀티 컬러링 파우더 블러. 이번 올영세일 기간에 맞춰서 펄이 들어간 컬러가 새롭게 추가됐더라고요. 살짝 미지근한 쿨 톤 핑크 느낌이라서 좀 핑크 잘 어울리는 봄웜분들까지 잘 쓸 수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파우더 타입이고 여기에 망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브러쉬를 여기 묻혀서 사용을 해도 되고 뚜껑에 살짝 덜어서 사용을 해도 됩니다. 저는 컬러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뚜껑에 덜어볼게요. 이런 느낌? 되게 뽀용하게 발리는데 펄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애교살에 발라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름이 파우더 블러잖아요. 진짜 보정한 것처럼 싹 블러 처리가 됩니다. 콧등이랑 이렇게 발라줄게요. 펄 입자가 너무 티가 나면은 딱히 제 취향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펄 입자가 크게 막 도드라지지 않고 은은한 느낌입니다. 근데 저 같은 건성은 오늘처럼 매트 쿠션을 바르고서 이거를 사용하면은 살짝 건조할 수 있겠다 싶긴 하네요. 자, 이렇게 블러셔까지 발라줬습니다. 번들거리는 부위만 에뛰드 피지속 젤리 파우더 이걸로 살짝 눌러주고, 이거 제가 쇼츠로 보여드렸는데 파우더인데 젤리 제형이어가지고 건조하지가 않거든요. 건성들이 이렇게 화장 다 하고서 번들거리는 부분 눌러주기 괜찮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 투쿨포스쿨에서 하이라이터 신상 컬러가 나왔더라고요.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하이라이터 버블 블랑. 이런 컬러인데 오늘 사용한 팔레트랑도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발색을 보여드리면 아까 클리오 팔레트가 발색이 너무 잘 됐어가지고 상대적으로 발색이 여리여리하게 느껴지긴 하는데 이렇게 딱 봤을 때는 맨 왼쪽 컬러가 화이트고 중간 컬러가 핑크 같은데 이렇게 실제로 발색을 해봤을 때는 이 왼쪽 하얀색 컬러가 더 핑크기가 돌아요. 오늘 저는 이 중간 컬러 사용을 하겠습니다. 브러쉬에 묻혀서 코끝이랑 콧대. 발색이 엄청 여리여리해요. 완전 빡빡 티가 나는 그런 하이라이터는 아닙니다. 티나는 하이라이터 좋아하시면 오히려 아까 이 팔레트에 있는 이 쉬머 컬러 사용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컬러는 생각보다 펄 입자가 좀 보이는 편이어가지고 애교살에 발랐던 이 컬러, 이거를 하이라이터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메이크업 다 해봤고 머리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리브영 6월 신상템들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다 해봤는데요. 오늘 사용한 제품들 중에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클리오 킬커버 메쉬 블러 쿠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색상이 조금 더 화사하게 나왔으면 더 좋았겠다 싶긴 하지만 여름에 지속력 좋게 쓰기 좋은 쿠션이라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 클리오 팔레트 진짜 실물이 훨씬 예쁘고요. 제가 오늘 여기 있는 펄을 많이 썼더니 생각보다 되게 화려하기는 한데 이쪽 컬러들을 사용하면 충분히 데일리 팔레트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이 펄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름 휴가 때 사용하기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쉐딩 컬러 되게 잘 뽑힌 것 같거든요? 뚜껑이 이렇게 자석으로 된 게 좀 불편하긴 한데 제품 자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리밀리 속눈썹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풀을 따로 묻혀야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이 디자인으로 no glue 제품도 나왔으면 좋겠다. 에뛰드 마스카라까지 사용하니까 더 이렇게 길어져가지고 속눈썹이 엄청 예뻐 보여요. 오늘 정말 다양한 신상들을 사용해서 영상이 꽤 길어질 것 같은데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번 올영 세일의 추천템 영상 또 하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